안녕하세요, 리치노마드입니다. 오늘은 주식 얘기보다는 퇴직 이후의 삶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또 월 1% 주겠다는 배당 ETF가 나와서 그 얘기는 끝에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 그래도 잠깐 살펴봐야 되겠죠? 어제 오늘 외국인이 3천억 넘게 코스피를 매도를 하더라고요. 어저께도 3,700억 이상 매도를 했고 오늘도 3천억 넘게 매도를 했는데, 그 매도한 정도에 비해서는 이렇게 지수가 크게 움직이거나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태 2월 달에 어마어마하게 사대던 외국인들이 좀 파는 모습을 보이면서 약간 시장이 당황하는 모습, 그리고 저도 살짝 당황했는데요. 하여튼 그랬습니다. 근데 그 현물은 저렇게 팔았지만 또 선물은 좀 사들이고 있어서 이게 추세가 확 바뀌었다든가 그런 것 같진 않고 좀 차익을 실현하고 가는 게 아닌가 싶은데 좀 지켜봐야 되겠죠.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이제 다들 뭔가 그림을 그리고 계실 텐데요. 임금 근로자, 이제 월급을 받는 근로자들의 주된 일자리, 그러니까 주 직장이죠. 주 직장에서 퇴직되는 유형들을 한번 조사를 해봤다고 합니다. 주된 일자리를 비자발적으로 퇴직한 거, 구조조정이나 명퇴나 이런 것들을 받은 경우에 대한 비중이 14.1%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제 52세 정도의 이제 이런 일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여기에다가 추가로 사업 부진이나 휴폐업 등의 이런 사유들 때문에 조기 퇴직을 한 경우를 합산을 하게 되면 37.7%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거의 4명이 비자발적으로 퇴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는 나이가 조금 더 내려가거든요. 51.5세. 다른 이제 비슷한 조사에서는 49.4세로 나왔습니다. 주된 직장을 퇴직하게 되는 나이가, 그러니까 50세 전후로 해서 우리도 어렴풋하게 알고 있지만 50세 전후로 해서 주된 직장을 떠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재작년에 22년에 정년퇴직을 하신 분들의 비중이 11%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1명이 주된 직장에서 정년퇴직하는 겁니다. 아주 희박한 확률이죠. 그리고 22년에 이제 55세에서 64세 이분들한테 지금 주된 일자리를 유지하고 계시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는 한 30% 정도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주된 직장을 퇴직한 이후에 미취업인 상태인 분들도 또 한 40%. 그러니까 50세 초반에 이렇게 나왔는데, 50대 전후로 해서 나왔는데 일은 하고 싶지만 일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거의 40%에 가깝다고 합니다. 조금 답답해집니다. 조금 답답해지는 게 아니라 많이 답답해져. 그 전에 준비가 잘 된 분들은 좀 다르겠지만 대부분은 그게 쉽지 않으니까요.
일단 50세가 넘어가면 현실적으로도 이제 제가 헤드헌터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나이 앞에서는 사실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50세를 넘기면은 이제 임원급으로 가야 되는데, 임원은 뭐 아시다시피 워낙에 이 자리가 좁잖아요. 뭐 대기업들 임원 다는 확률이 거의 1%에 왔다 갔다 하던데, 그러면 이 50세를 넘겨서 나온 분들이 그 1%의 구멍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쉽지 않으니까요. 뭐 이제 제 친구도 아주 좋은 학교를 나오고 뭐 석사 박사까지 다 하고 지금 대기업 임원을 하고 있는데도 이제 아무래도 등 떠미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니까 힘들어하고 있어서 저한테 이제 연락 왔더라고요. 자리 없냐고. 이제 세월을 진짜 이겨내기가 힘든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뭐 다들 느끼고 계시겠죠? 근데 이제 이전에 사실은 준비를 계속 해야 되는데 그 준비조차 안 된 경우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내가 꿈꾸는 퇴직 후의 어떤 삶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거든요. 이렇게 여유 있게 뭐 책 한 권 보면서, 여기서는 뭐 노트북 보고 있네요. 하여튼 책 한 권 보면서 뭐 캠핑도 하고 뭐 이런 게 이제 우리가 꿈꾸는 삶의 모습일 것 같은데, 사실 우리의 뭐 현실은 그렇지 않죠. 퇴직 이후의 삶을 이제 현실을 한번 좀 살펴보면 60세 이상 근로자의 월 평균 임금이 243만 원이라고 합니다. 60세 이상 인구가 이미 벌써 30%를 넘어섰거든요. 우리나라 인구에. 그리고 66세 이상의 어떤 그 분들의 상대적인 빈곤율이 39.3%라고 합니다. 이게 OECD 회원국 중 37개 중에서 2등이랍니다. 2등. 예전엔 1등도 <laughs> 했었는데 지금 2등이 된 현실이거든요. 이 이제 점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66세 이상인 분들의 이제 점 찍혀 있는데 1등이 에스토니아라는 나라가 1등이고 우리나라가 2등입니다. 전체의 어떤 빈곤율 순위로 봤을 때 뭐 이렇고, 그 중에 66세의 빈곤율이 이렇게 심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많이 잘 살게 됐다고는 하지만 이제 이 빈부의 격차가 심해서 그런지 이제 뭐 상대적 빈곤율이 꽤 높습니다. 근데 뭐 그거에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게 미국도 뭐 15.1% 뭐 비슷한데 어쨌든 66세 이상으로 갔을 때 확 벌어지는 게 보이시죠. 뭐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 상대적 빈곤율이 뭔가 했더니 뭐 균등화 중위소득 50% 이하 해당 인구 비율, 그러니까 뭐 어쨌든 하위 50% 쪽으로 가 있는 사람들의 비율이라고 뭐 따지는데, 하여튼 66세 이상이 되면 절대적으로 빈곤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렇다 그래서 이제 뭔가 경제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특히나 우리나라 뭐 이렇게 예전부터 치킨집 차리네 뭐 하네 뭐 이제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지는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소규모로 하다 보니까 경기에 더 민감하고 경쟁력도 아무래도 기업에서 하는 것보다는 낮을 수밖에 없고, 이제 나이 들어서 해야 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한계가 오거든요. 오늘 보니까 기사 이런 거 나왔더라고요. 20년 만에 이런 불경기 처음이다. 자영업자들이 힘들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저 아는 분도 이제 그 자영업을 시작을 하셨는데 작년에, 그래도 작년에는 뭐 좀 잘 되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 연말부터 이제 경기가 꺾이기 시작하면서 요즘 너무 안 좋다고 뭐 한 6개월 사이에 몸무게가 15kg가 빠졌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계속 감당해 내려고 하시니까 이제 몸이 탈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이러다 큰일 나겠다고 뭐 하고 계시던데, 뭐 접을까 말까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 퇴직 후에 지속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모두 이제 건물주를 꿈꾸는 게 아무래도 여유 있게 좀 인생 2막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건물주가 다 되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투자 공부를 좀 하자. 계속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투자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기 위해서 그러는 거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간절하고 근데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저는 제가 그래도 지금 이렇게 제가 조금 하고 싶은 일을 더 하면서 사는 이유가, 저는 참 그래도 꾸준하게 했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하는 게, 제가 뭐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도 아니고 엄청나게 뭐 잘난 사람도 아닌데 그래도 내가 계속 이걸 관심을 갖고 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꿈을 꾸지만 모두가 이루지 못하는 꿈이거든요. 그리고 아무나 할 수 없는 거는 또 아니에요. 보니까 제가 한 거 보니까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는데, 하여튼 이제 이런 공부를 좀 같이 했으면 좋겠고, 지금 이제 저희 그 리노클럽 회원분들은 이제 같이 뭐 카톡방에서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좀 재밌다고 해야 될까? 한 30명이 있는 그 카톡방에서 얘기하시는 분들은 한 대여섯 분밖에 안 돼요. 나머지 분들은 그냥 관찰자의 입장에서 보고 계시는데, 저 같으면 뭐라도 자꾸 좀 얘기하고 하면서 좀 적극적으로 할 것 같은데, 하여튼 성향들이 달라서 그런지 하여튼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나 뭐 그 다음 주 정도에 이제 한번 또 오프라인 모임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이제 리노클럽 분들 먼저 모시고 좀 뭐 빈자리가 나오면 일반 구독자분들도 한번 또 신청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월 1% 배당을 준다는 ETF가 나와서 한번 소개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소개가 아니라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코스피 200을 따라가는 건데 covered call입니다. Covered call 얘기만 나오면 알러지 반응 일으키는 분도 있는데 요즘에 이제 weekly covered call이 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주 단위로 하면은 이제 수익률을 더 늘릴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KB자산운용에서 이제 엊그저께 출시를 한 거거든요. 매월 1% 수준의 월배당 지급을 목표로 하고 코스피 200에 들어가 있는 이제 종목들을 기초자산으로 해서 만기가 일주일 이내로 짧은 콜옵션을 이제 매도하는 방식으로 해서 weekly covered call 전략을 해갖고 이 고배당 재원을 만드는 구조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옵션을 팔아서 국내 이제 종목의 옵션을 매도해서 수익을 만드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게 배당 소득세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이 본주에서 나오는 실질적인 배당은 이제 뭐 세금을 내야 되겠지만 옵션 프리미엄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세금을 거의 안 내는 방식이더라고요. 배당 관련해서. 그래서 절세 효과가 좀 우수한 편이어서 그 부분을 좀 뭔가 셀링 포인트로 잡고는 있던데 한번 또 관심 가져볼 만한, 물론 이게 이제 주가가 막 그 치고 올라갈 때는 좀 답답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월 1% 수준이니까 1년에 뭐 12% 보고서 가면 주가 좀 덜 올라가도 상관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뭐 인제 출시된 거라 이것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똑똑한 사람들이 계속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계속 공부하면서 나한테 맞는 거, 공격수도 있지만 수비수도 있고 골키퍼도 있어야 되잖아요. 미드필더도 있어야 되고 이제 이런 종목들을 그렇게 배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수익을 만들어 가고 뭐 이제 내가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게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 같은데 저와 함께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는 아무래도 뭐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그냥 이렇게 뭐 투자 쓱 해놓고 경치 좋은 데서 놀러도 다니다가 뭐 이랬으면 좋겠는데 이런 꿈을 함께 저랑 현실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고요. 같이 좋은 성과 내서 같이 놀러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노마드 생활 하실 분들 많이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